차주님이랑 막 잠깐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니 이거 도대체 왜 샀냐, 이게 왜 사셨어요? 얘기를 해보니까 저 우파님 영상 보고 샀는데. 에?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미친 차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이전에 우리가 세단의 끝판왕 한번 준비해봤다, 이 쿠페형 세단의 정말 최고봉들 한번 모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잖아요. 아 근데 좀 아쉬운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때도 야 M8도 있고 AMG GT 63도 있는데 뭔가 좀 아쉽지 않냐, 6기통 뭐 아 이거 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8기통 진짜 개끝판왕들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AMG GT 4도어 63 AMG와 M8 그란 쿠페를 가지고 왔습니다. 똑같아요. 둘 다 2억 중반의 가격이고요. 600마력대의 엄청난 괴물들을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좀 이상하지 않아? 요게 또 아우디가 없어. 아 이게 미치겠는 거야. 아우디를 원래는 RS7을 이렇게 가지고 올까 했는데, 아니 RS7 또 가지고 오면은 또 이 RS7 안 맞는다 뭐 어쩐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실까봐 RS7을 가지고 오진 않았어요. 근데 RS7 가지고 와도 나름 좀 이렇게 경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자, 일단 이 차 협찬해주신 BMW 3002, 아 3002까지 간다는 거죠. 3002 안양전시장에서 이 매력적인 M8 그란 쿠페를 빌려주셨고요. 이 AMG GT 4도어 63 AMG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구독자 우리 수원 사시는 이제 아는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멋진 차를 한번 비교해 볼까 합니다. 근데 두 대 색깔이 약간 좀 오묘하죠. 화이트와 그레이, 이 매력적인 세단의 끝판왕 여러분들과 함께 진짜 오늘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일단 중요한 건 또 가격이죠. AMG GT 4도어 63 AMG 같은 경우에는 2억 5천 정도 가격을 해요. 하지만 할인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뭐 워낙 기다려야 되는 차다 보니까 뭐 할인이 좀 있어도 뭐 딜러 수당이나 조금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요즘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이 63 AMG가 뭐 단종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조금은 나오고 있더라고요. 뭐 확실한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 AMG GT 4도어 같은 경우에는 AMG에서 최초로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낸 4도어 세단 중에선 처음이에요. 자, AMG라면은 어떤 모델들 있죠? 기존에 나왔던 거 뭐 CLS E63, 뭐 253, 뭐 G63 이런 것들은 기존에 나와있던 모델의 엔진 새로 그냥 강력한 거 넣고 막 서스 막 앞뒤 범퍼 바꾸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낸 게 이제 AMG 모델들이잖아요. 하지만 그냥 단독적으로 말 그대로 일반 모델 없이 AMG만 있는 거는 사실 요거예요. 그리고 SLS도 사실 이 AMG가 만들어낸 차긴 합니다. 하지만 뭐 2도어이기 때문에 4도어는 얘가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가 있는 정말 엄청난 녀석이죠. 그리고 이제 라인업 엔진이 3개예요. 얘는 되게 많아요. 6기통 모델인 43 AMG, 그리고 6기통 53 AMG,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8기통 63 AMG까지 세 가지 엔진 라인업이 있고요. 우리나라 맨 처음 들어왔을 때는 43이랑 63 이렇게 두 개 나와 있다가 요즘에 이제 53까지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BMW M8 그란 쿠페는 원래 요게 이제 8 시리즈라는 이름이 원래 없어졌었어요. 옛날에 있었다가 이제 6 시리즈라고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이 전전해가지고 6 시리즈 모델로 나왔는데 요번에 이제 8 시리즈 M8로 새롭게 이제 나온 녀석이에요. 그리고 이 그란 쿠페가 붙잖아요. 뒤에 M8 그란 쿠페가 붙는데 그란 쿠페는 뭐냐면 4도어란 얘기예요. 요게 이제 2도어도 있거든요. 하지만 4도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실용성이 조금 더 더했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M8이 숫자가 올라간 만큼 뭔가 좀 더 퍼포먼스도 좀 있고 좀 세지고 막 이런 느낌이긴 한데 실제로 그냥 M6의 후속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 이 두 차량들의 차를 산 차주분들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 그대로 정말 차를 좋아하고 달리는 거 좋아하고 찐 변태들만 살 수 있는 차가 바로 이런 녀석들이에요. 아, 할인 얘기를 또 빼먹었네요. 일단 BMW M8 그란 쿠페 같은 경우에는 출시 가격이 2억 3,900만 원인데요. 물론 2021년식 기준으로 3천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가 할인이 돼서 2억 초반에 살 수가 있고요. 이 AMG GT 4도어 63 AMG 같은 경우에는 2억 4천, 뭐 좀 더 옵션 들어간 거 뭐 이런 거는 뭐 컬러 옵션 들어가면 2억 5천까지 줘야지 살 수 있는 차입니다. 근데 왜 내가 이 두 차를 변태라고 하냐면 이거 지금 2억이잖아요. 진짜 웬만한 차 다 살 수 있는 정말 하이엔드급 모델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 차 사면은 뭔가 하차감도 원할 거 아니야. 그런 거 다 포기하고 이런 하이엔드 세단의 끝판왕을 샀다. 뭔가 어정쩡하지 않냐? 달리는 차로 따지면은 뭔가 스포츠카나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아니면은 좀 뭔가 하차감을 원한다 그러면은 멋진 차들도 많잖아. 하지만 이거를 왜 샀을까? 얘는 어떻게 봐도 벤츠, 어떻게 봐도 BMW거든요. 차주님이랑 막 잠깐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니 이거 도대체 왜 샀냐, 이게 왜 사셨어요? 얘기를 해보니까 저 우파님 영상 보고 샀는데. 에? 어쨌든 요거 이 AMG GT 4도어 63 같은 경우에는 중고가 방어도 사실 그렇게 잘 안 돼요. 이게 한 1년 정도 막 이렇게 좀 타고 그러면 일단은 한 2, 3천만 원씩 그냥 공중분해가 되는 차가 바로 요런 딱 차죠. M8도 마찬가지예요. 이 M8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게 있죠. M이 빠진 그냥 8 시리즈, 요것도 이제 뭐 한정판 모델로 해가지고 막 골드 휠 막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8 시리즈도 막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차는 사실 아니긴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출시하자마자 2, 3천만 원 할인해주지.
토끼, 쥐, 도베르만.
요즘에 누가 방향제를 한 개씩 삽니까? 각각 한 개씩 구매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개씩 사면은 84,000원이지만 세 개를 묶어서 사면 59,000원. 할인에 할인. 게다가 리필 캐시 두 개가 더 증정이 된다고? 뭐라고? 우파몰에서만 한다고? 우파몰에서 매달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지금 우파몰에서 만나보세요. 역시 우파몰이야.
이 두 차량의 매력, 솔직히 여기가 다예요. V8기통, V8기통의 심장을 가지고 있죠. 야, 차 좋아하는 사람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남자는 뭐라고? 8기통이다. 남자는 8기통이다 막 이야기하는데요. 엄청난 이 엔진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AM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그 대중화를 막 하고서는 downsizing 하는 바람에 옛날에는 주력이 다 V8기통이었어요. 막 C63 AMG, 막 SLK 55 AMG 싹 다 V8기통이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거 막 43 AMG 뭐 이러면은 막 6기통 막 다 들어가거든요. 물론 되게 완성도가 높아요. 출력이 좀 낮아진 만큼 거기에 이제 전기 모터 집어넣어 가지고 부족한 그 출력, 초반 출력을 어느 정도 이제 넣어주긴 하는데 전체적인 사이즈가 많이 작아졌거든요. 하지만 얘는 옛날 그 감성 그대로 다 가지고 있어요. V8기통의 끝판왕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뭐 M8 같은 경우에도 뭐 말할 필요가 있나요? 이 들어가 있는 V8 엔진도 반응 엄청나고 그냥 미친 괴물딱지 같은 녀석입니다. 그냥 성능으로서는 둘 다 압도적이에요. 일단 벤츠 AMG GT 63 같은 경우에는 639마력, M8 같은 경우에는 625마력이고요. 토크는 91토크, 76토크입니다. 제로백은 둘 다 3.2초입니다. 뭐 전장, 전폭 거의 다 비슷하긴 한데요. 그러면 어떤 차이로 이 두 개를 나눠야 할까? 이게 궁금해할 거 아니에요. 어떤 부분들의 차이가 나느냐? 진짜 구란치 그냥 취향 차이예요. 이 우파가 타봤던 이 AMG GT 63과 M8의 그 그랑쿠페 그 차이점을 이야기하긴 하겠지만 진짜 정답은 정해져 있어요. 얘가 빠르다 그래서 얘 사는 것도 아니고 옵션이 이 M8이 더 많이 들어갔다 해서 M8 사는 게 아닙니다. 진짜 뻥 안 치고 그냥 취향 차이예요. <laughs> 내가 벤츠가 좋다 그러면 그냥 벤츠고요. BMW가 좋다 그러면 BMW예요. 자, 뭐 차이라고 하면은 둘 다 뭐 외관의 디자인은 뭐 여러분들 취향 차이긴 하지만 BMW는 뭔가 진짜 기존의 BMW 약간 투박한 느낌 들지 않았냐? 반대로 근데 이렇게 딱 두 대를 비교해 보면은 뭔가 더 유선형이고 날렵한 디자인은 AMG GT도 예쁘긴 한데 선들의 그런 느낌은 이 M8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좀 뭉뚝뭉뚝한, 물론 나온 시기도 사실 M8이 좀 더 늦게 나와가지고 좀 세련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기존에 이제 BMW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나 느낌은 좀 투박하고 이런 남자들의 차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이 두 대를 딱 놓고 세워서 보니까 AMG GT가 조금 더 남자적인 느낌이 있고 좀 이렇게 선들이 예쁘고 아름다운 거는 이 M8의 그란 쿠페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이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둘 다 레이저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21인치, 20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둘 다 세라믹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들어가요. Frameless 도어고요. 이중접합 유리는 아니고 아, 소프트 클로징은 당연히 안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M8도 이중접합 유리는 아니고요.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위치나 전체적인 시트 포지션도 봐도 둘 다 워낙 낮거든요. 근데 사이드 미러 위치만 봐도 어느 정도 그 시트 포지션 나오거든요. 훨씬 M8이 낮아요. 보면은 이런 것도 제라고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쿠페형 세단들 라인들을 보면은 long nose short deck, 그러니까 여기 약간 스포츠카에도 많이 들어가는데 AMG GT나 M8 그랑 쿠페 같은 경우에도 봐도 약간 그 long nose short deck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근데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는 AMG GT 4도어 63보다는 M8이 조금 더 전면에 있는 이 라인이 좀 개인적으로 긴가 했더니 비슷하네. 거의 이만해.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 차의 매력이에요. 압도적인 이 전면부의 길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솔직히 운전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M8도 마찬가지지만 이 AMG GT도 이제 운전하면서 한번 더 이야기할 건데 워낙 낮잖아요. 시트 포지션도 낮고 앞에가 기니까 안 보여. 이게 S클래스 보면 앞에 이렇게 뿅 하고 튀어나와 있죠. 그게 왜 있겠냐고. 내 앞차의 그 끝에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야 되니까 그게 보통 달리는데, 이 M8이나 CLS AMG GT 4도어 같은 경우에는 그 여기에 갑자기 뭔가 하나 튀어나왔다 생각해봐. 아, 가오상하잖아. 뭔가 없어 보이잖아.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 위해 이런 걸 없앴지만 여기서 요게 운전하기가 징그럽게 힘듭니다. 물론 이 운전하기 어려운 이유는 이런 좀 안 보이는 사각지대도 많지만 600마력이 넘어가는 괴물딱지의 그런 그 컨트롤, 힘을 컨트롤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요즘에 나오는 고성능 모델들은 일단은 다 4륜 구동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게다가 이제 조금 운전을 서툴게 하고 못해도 다 잡아줘요. traction이 다 잡아줘가지고 야, 너 못해, 괜찮아, 우리가 개입할게, 딱 이런 느낌이에요. 누가 운전해도 좀 쉽게, 그러니까 그런 좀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옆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이 라인들은 뭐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둘 다 워낙 예쁘기 때문에 누가 나쁘다 좋다고 하긴 뭐하지만 뒤태 라인은 좀 달라요. 뒤태를 딱 보면 AMG GT63, 아 이거 왜 이름이 왜 이렇게 기냐, 힘들어요. 아유, AMG GT 4도어로만 합시다 그냥. AMG GT 4도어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유선형으로 뒤에가 이렇게 슬림하게 이렇게 끊기잖아요. M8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는 유선형으로 슬림하게 빠져 있는데 뒤에는 와일드하게 되어 있다. 요게 바로 이 M8의 매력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리어 스포일러가 조그만하게 들어가긴 해요. 여기 이제 위에 이제 붙어진 리어 스포일러가 들어가지만 이 후드 쪽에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좀 약간 볼륨감 있는 와일드한 느낌을 주고요. 반대로 AMG GT 4도어 같은 경우에는 active rear spoiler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인 뒤태 디자인은 이 AMG GT도 워낙 예쁘거든요. 근데 나는 이 M8이 더 예쁜 것 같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 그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천장의 그 루프가 풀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뭐 M3, M4도 그렇지만 풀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AMGT는 그냥 일반 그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죠. 요거 그래서 이 검은색으로 그냥 스킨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 느낌 좀 주려고. 근데 진짜로 이게 구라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 M8 타시는 분들이 운전을 더 개하드하게 한다? 브랜드랑 그 있다니까. 이 M 타는 분들은 제정신이 아니야. 이 BMW도 그렇고. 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얘기가 이 또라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보면 돼요. 달리는 거 겁나 좋고. 근데 M5 저 뭐였지? CS 탔지. 그런 분들 운전 진짜 개막 하드하게 주시고, 운전 하드하게 주시는 분들 AMG 안 타요. 야, 이거는 그냥 럭셔리 그냥 약간 보여주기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물론 이것도 엄청난 괴물인데 그냥 M 타시는 분들이 더 하드한 성향 가지고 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볼까요? 우리 트렁크를 보면은 스포츠백처럼 트렁크가 좀 위에 열리죠. M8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전동식 트렁크가 들어가지만 스포츠백처럼 열진 않고요. 이 트렁크만 열려서 조금 트렁크 공간이 조금은 작아요. 이 AMG GT도 이 트렁크 공간은 되게 깊은데요. 요게 좀 턱이 높잖아요. 그래서 물건을 좀 이게 실을 때 좀 부담스럽다라고 합니다. 그 왜 그런 줄 알아? 가방 같은 거 있는데 거기에 날카로운 이제 고리 같은 게 두 개 있었는데 이렇게 실다가 이게 한대 긁었어. 도장 나가봐. 아, 욕 나올 뻔했네. 조되는 거예요. 얘 또 뒷좌석 폴딩이 됩니다. 캠핑장 가가지고 차박하면 미친놈이겠지? 자, 여러분들, 이 쿠페형 세단 탈 때 제일 또 고민인 게 바로 이 뒷좌석이에요. 이런 차 타는데 뒷좌석이 뭐가 중요해? 이거 좁아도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워낙 휠베이스도 전장도 길고 하니까 뒷좌석 안 좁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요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꼭 체크해 주세요. 뒷좌석이 사실 그렇게 편하진 않고요. 이게 넓어요. legroom은 굉장히 여유가 있는데 타고 내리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것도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네 명밖에 못 타요. 중간에 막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뭔가 모르게 분명히 legroom은 여유가 있는데 타고 내리기 힘든 게 이 턱이랑 이 입구가 좁아서거든요. 제가 줄자로 M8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직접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사람이 타는 허리 부분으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69 정도 나와요. 여기 보면 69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 턱 높이에요. 이거 제일 중요하거든요. 보면은 50cm 정도가 나와요. 바닥에서 여기 턱 끝까지가 50, 여기가 59 정도 나왔죠. 이 시트도, 이 착좌감이라 그러잖아요. 시트도 딱딱해요. 뒷좌석은 절대 편하지가 않습니다. 이거 뒷좌석 편하다고 넓어서 편해 이러면은 그 귓방맹이 후려 치면 돼요. 야, 벤츠는 흰색의 빨강 조합이, 그러니까 흰색 외관에 실내 빨간 색깔 투톤 조합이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에 버킷 시트가 들어있어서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앞에 탄 사람과 친해질 수 있어요. 손가락 집어넣어가지고 놀자 이러면은 바로 그냥 요단강 건널 수 있습니다. 사고 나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면 뭐 내려가지고 컵홀더가 있지는 않아요. 이게 다 막혀 있고, 요거 문이 뭔 줄 알아? AMG 본사에 요거 사과나무 있거든. 그거야, 그거. 그래서 AMG 저기 스피드웨이 가면은 사과 들어간 거 저기 버거 주잖아. 그거거든. 아는 척하면서 얘기해주면 좋아요. 깊이 있게 얘기하면 안 돼. 뒷좌석 커튼 없고요. 뭔가 좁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고요. 여기 중간에 공조기 패드는 터치패드가 들어가요. M이야, 국이 짜다. ME8.
M8이에요. 딱 허리 중간 부분으로 해가지고 딱 육안으로 봤을 때는 AMG GT랑 M8이랑 뒷좌석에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 68이거든요. 그러니까 1cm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 이게 막 버켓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타고 내리기도 힘들고 딱 봐도 뭔가 좀 답답한 느낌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턱 높이는 48cm, 2cm 정도가 더 낮아요. 그러니까 좀 타고 내리기도 좀 더 수월하겠죠. 그래서 M8도 실제로 이렇게 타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딱 앉아있는 것도 얘 시트가 그렇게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그나마 이 뒷좌석이 편한 차를 꼽으라고 한다면 M8이 낫습니다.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 그러면은 얘는 럭셔리 세단이에요. 뒷좌석 커튼 있어요. 그리고 이 뒷유리도 마찬가지로 커튼이 들어가죠. 컵홀더도 있긴 있죠. 이렇게 쭉 튀어나왔을 때 컵홀더가 있긴 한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 조금 더 공간이 이 뒷좌석은 M8이 좀 더 여유롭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하드하다, 그지? 이 시트도 딱 몸이 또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고, 이 AMG GT 저희가 M8에서도 한번 얘기하겠지만 시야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전체적으로 이 뒤에도 쿠페처럼 뒤에가 이제 뭉툭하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룸미러에서 바라보는 시야도 되게 좁고요. 잘 안 보입니다. 앞에도 마찬가지로 워낙 또 앞에가 길기 때문에 운전이 조금 서툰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AMG GT를 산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많이 긁어요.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시트가 좀 더 꽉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요. 한번 시동을 걸어보면은 감성 뱀지나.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다이얼이 두 개가 있죠. 요거는 이제 모드를 바꾸는 거예요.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레이싱, 레이스 모드. 그리고 배기랑 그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세팅 값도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이 기어 노브 디자인이 좀 뭔가 좀 비행기 조종석 같지 않아요? 이게 사실 AMG GT, 그러니까 4도어 말고 AMG GT 쿠페 있죠. 그거랑 비슷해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그래서 세단이지만 세단 같지 않은 게 바로 이 AMG GT 4도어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죠. 기어 노브 디자인은 되게 예뻐요. 이런 것들도 다 완전히 터치는 아니지만 터치 느낌을 조금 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위에 보면은 알칸트라로 들어가잖아요. 벤츠랑 독일 3사 차들이 좀 많이 그러는데 요게 한 1억 중반대도 저렴한 소재로 이렇게 마감을 하거든요. 그냥 2억 정도 넘어가면 여 위에도 이제 싹 다 알칸트라로 바꿔줍니다. 야, 근데 실내 너무 예쁘지 않아? 흰색에 빨간색 조합은 뭐 그냥 뭐 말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이제 AMG 로고 있어서 딱 사진 하나 찍으면 되지. 뭐라고? 오늘은 달리고 싶은 날. 옆자리 비었음. 뭐 이런 거 해줘야 되거든. <laughs> 꼭 그 해시태그가 필요해요. 왜 이렇게 화려해 이거? 야, 장난 아니다. BMW 원래 이렇게 화려하지 않았는데 뭐 M8은 야, 장난 아닌데 여러분들? 이거 타도 되나? 이 정도로 엄청납니다. 야, 마찬가지로 M8도 굉장히 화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조금 AMG GT랑 다른 점을 굳이 꼽자고 하면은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이나 이런 느낌 자체는 조금 더 편해요. 시트도 약간 세미 버켓이 들어가긴 했지만 그냥 평상시에 타고 다녀도 뭐 그렇게 불편하다라는 걸 못 느낄 정도로 나름 그래도 좀 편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실내 디자인도 그냥 기존에 봤었던 BMW 디자인이잖아요. 어우, 얘도 어우, 이 기어 노브는 그냥 M이나 이런 BMW에서 들어갈 만한 그런 디자인들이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더 직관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이 BMW 같은 경우에는 터치가 돼요. 그러니까 저 AMG GT 4도어 63도 2021년식부터는 뭐 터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저건 이제 19년식이다 보니까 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터치가 다 작동이 되고 눈에 익숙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직관적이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아까 AMG GT 4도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다이얼이 있어가지고 모드 바꾸는 게 여기 있잖아요. 하지만 이 M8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있어요. M1, M2 요거는 이제 내가 원하는 세팅 값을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M 모드 같은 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트랙 모드가 있는데요. 얘가 워낙 새 차고 신차다 보니까 여기 풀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신차 길들이기가 끝나야지 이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 차는 감성적인 게 되게 중요하죠. 근데 솔직히 스티치 같은 부분도 신경을 되게 많이 썼습니다. 핸들 안에도 이 M의 컬러의 스티치도 쭉 들어가 있고요. 이 안전벨트 요거에도 스티치가 들어가 있죠. 마찬가지로 도어 이런 기어 노브나 이런 부분에도 스티치가 전체적으로 M을 상징하는 색깔의 컬러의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서 예쁜 것 같습니다. 기어 노브 방식이 좀 독특해요. 보통 이제 밑으로 내리거나 위로 올리거나 막 이러잖아요. 이 M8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내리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한번 쳐야지 드라이브가 들어가고요. 중립은 왼쪽, 그 다음에 중립에서 위로 올려야 후진이 들어갑니다. 이거 그냥 위아래로 움직이면은 아무것도 달라지는 거 없어요. 간단하게 한번 M8의 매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간단해요. 그냥 미친 차예요. 엄청 빠르고요. 이게 보통 운전하다 보면은 막 이렇게 뭐 차를 좀 잡아준다든지 막 자꾸 돌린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이 차를 타고 막 달려, 시원하게 막 달리는데 막 핸들 이렇게 조향하고 막 움직였을 때 다시 원복하는 이런 움직임, 이게 BMW가 미쳤어요. 특히 M 모델이 정말 이런 움직임이 경쾌하고 민첩하기 때문에 운전을 좀 좋아하고 나 좀 달린다고 하는 사람들이 M을 사는 이유가 다 그런 이유예요. 아무리 직선으로 뭐 엄청나게 제로백이 뭐 한 2초대고 뭐 빠르고 뭐 마력이 900마력 이래도 이 차 자체를 컨트롤하지 못하고 제어를 하지 못하면은 컨트롤한다는 느낌이 안 든단 말이에요. 근데 반면에 M8 같은 경우, 특히 M 모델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미친 듯이 밟으면 밟는 족족 나가지만 이런 움직임 자체가 불안하지 않고 꽉 잡아줘요. 좀 더 달릴 수 있어, 이렇게 차가 운전자에게 밀어붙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합니다. 그러니까 밸런스가 그냥 미쳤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감성이 아까 타기 전에 뭐라고 했어요? 고급스럽다 그랬죠. 럭셔리하면서도 내가 좀 달리고 싶을 때는 달릴 수 있는 그런 세팅이 바로 이 BMW M8 그란쿠페의 매력이죠.
진짜 달리기 괴물이거든. 그리고 조금 밀어, 이 변속하는 그 소리, 후룽, 변속 타이밍과 소리도 진짜 미친 듯이 쪼여요. 이게 괜히 2억이 넘어가는 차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말 그대로 진짜 미친 차가 이 M8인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단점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엄청 딱딱해요. 차 자체가 엄청 단단하기 때문에 이 M8을 처음 사셨을 때 이 이제 진짜 달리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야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바로 그냥 구매를 하시죠. 근데 원래 옛날에 M이면은 다 후륜구동이래 가지고 정말 컨트롤하기 어렵고, M도 진짜 길들이지 않은 야생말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요즘에 이 M들 보면은 사륜구동이 다 기본, xDrive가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 컨트롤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만은 사실 않습니다. 하지만 600마력짜리 차잖아요. 그래서 얘도 진짜 괴물이에요. 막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빡 쏘는 순간 그냥 나가는 힘이나. 달리는 차 사면 이런 거 물어보잖아. 이거 최고속 얼마나 나가요? 이거 얼마나 빨라요? 뭐 이런 거 물어보는데, 진짜 운전이 재미있는 거를 느끼고 경험을 하려면 짧은 구간 있죠. 저 짧은 구간은 얼마나 힘있게 치고 나가느냐, 요게 운전의 재미의 포인트거든요. 요걸 좀 모르더라고. 그냥 빨리 달린다, 뭐 최고속이 높다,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짧은 구간을 얼마나 힘있게 파워풀하게 치고 나가느냐, 요게 바로 이 운전의 재미의 킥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와, 그냥 지금 도로가 조금 노면이 미끄럽고 날이 굉장히 추운 날인데도 불구하고 이 traction을 정말 미친 듯하게 잡아줘요. 불안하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그냥 운전자에게 안전하다는 걸 확 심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운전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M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도 이제 럭셔리한 플래그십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죠? 이 M8을 선택하시면 된다. 단점 하나 또 찾았어. 이거 왜 이렇게 작냐? 자, 여러분들 AMG GT 4도어를 딱 타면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뭔가 좀 이렇게 시트 깜짝 놀랐네. 이 센서. 그래, 이것도 단점이야. 센서 너무 예민해. 이거 이 센서가 차가 지금 없는데 갑자기 막 센서 해가지고 너 놀랬어 안 놀랬어?
너무 무서웠어요.
나 심장 막 멎는 줄 알았어. 나이 떨어졌어 지금. 여기 지금. 근데 그거 알아요? 딱 시트 포지션 딱 타보니까 어떤 거 같아?
딱딱해요.
딱딱하지?
딱딱하고.
이게 되게 근데 애매하다. 시트 포지션이 보면 알겠지만 M8보다 AMG GT가 시트가 더 불편하거든? 더 좁지? 이 버켓으로 몸 딱 잡아주고 이 도어 트림과의 내 운전자의 그 위치나 이런 거 다 계산해 보면은 더 좁고 답답하고 작아. 근데 이 시트 포지션은 M8보다가 더 높아. 나 머리 더 올라와 있잖아. 그러니까 사이드 미러 위치만 봐도 대충 이 시트 포지션 위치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걸 좀 더 내릴 수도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시트 포지션이 M8보다는 조금 더 AMG GT 4도어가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AMG GT 4도어, 특히 이 63을 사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사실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왜 그런 줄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비싸잖아. 비싼 만큼의 값어치를 못 한다는 거야. 차 좋아요. AMG만의 그런 감성들 가지고 있고 디자인 예쁘고 뭐 성능 뭐 퍼포먼스 나쁠 거 없잖아요. 다 매력적인데 비싼 게 문제야. 오히려 AMG GT 4도어 43 AMG를 사신 분들은 만족도가 나름 높아요. 디자인 예쁘죠. 성능 43도 충분하거든. 6기통이라고 뭐 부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43 AMG를 사시는 분들은 데일리 카로도 타고 이제 달릴 때 좀 달리려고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그 부분에 43 AMG는 딱 맞아. 이 63이 오히려 M8보다는, 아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느끼는 거는 M8이 진짜 하드하고 뭔가 딱 잡아주는 느낌이 나지만 이 AMG GT4도 63은 시트나 이런 부분은 진짜 하드한데 승차감이나 이런 게 어때요? 부드럽지 않아요?
부드러워요.
나름 편해요. 이 얘기는 뭔 줄 알아? 이게 그러면 스포츠 모드에서는 딱딱하느냐? 지금 이게 스포츠 모드거든요. 컴포트 모드보다는 확실히 딱딱하고 단단해지고 이런 변속하는 타이밍이나 악셀, 엔진의 회전 확실히 바뀌어요. 비싼 만큼의 값어치를 분명히 하는 차입니다. 하지만 이 2억 원이라는 금액을 주고 살 만큼 2억 5천이에요. M8보다 5천 더 비싸요. 그만큼의 만족도를 못 준다는 얘기죠. 좋은 차지만 가격 대비의 만족도가 M8보다는 조금 더 낮다라는 거죠. M8과 AMG GT만 놓고 비교하면은 이 승차감이나 도로의 그 노면에 전달해주는 충격 이런 것들은 M8이 좀 더 딱딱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내가 좀 더 부드럽고 편하지만 감성이 좀 더 충만한 차를 원한다 하면은 AMG GT4도 633 되고요. 나는 진짜 운전을 극한까지 좋아한다 그러면 M8 선택하면 됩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비교한 차는 찐변태들만 사는 그런 엄청난 차입니다. 예, 2억이 넘어가면 진짜 another level입니다. 멋진 차고 도로에서 보기 힘든 차가 맞습니다. 특히 얘는 그래요. 근데 얘 솔직히 일반 소비자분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일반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뭐 43 AMG, 63 AMG 차이 있을 것 같아? 그놈 그놈이야. 그렇게 따지면 M8은 뭐 없잖아 할 수 있지만 8 시리즈 똑같이 봐요. 근데 그나마 얘는 AMG 모델밖에 없어요. AMG에서 전용으로 만든 모델이다 보니까 AMG밖에 없습니다. 가장 낮은 것도 1억 5천이에요. 그나마 얘가 도로에서 보기 힘들다. 자, 여러분들, M8 차주님과 뭐 AMG GT 4도어 63 차주님들, 이거는 저희 그냥 개인적인 느낌이고요. 둘 다 워낙 멋진 차입니다. 변태라고 얘기한 거는 그만큼 여러분들이 대단하다는 얘기예요. 악의적인 거 없이 그냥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우바? 네, 항상 얘기하지만 이거 이게 사는 사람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기억나는 게 뭐냐면 이 모델 전에 M6를 제 아는 분이 샀어요. 신차를 주고 딱 샀거든요. 그때가 2억 초반에 아마 구매를 하셨어요. 그때 할인받아가지고 1억 후반 정도에 가지고 왔는데 얼마 타지 않고 팔았는데 거의 그냥 반토막 났어. 40% 날아가더라고. 내가 다시 한번 느꼈지. 아, 저런 거 사는 게